안녕하세요. 여의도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립니다. 여의도 정보맨 여정입니다. 자, 오늘 내용은요, 4월 7일 기준 2차 추경 진행사항 팩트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오후였습니다. 인수위 코로나 비상대응 특위가 열렸는데 이게 소상공인과 관련된 2차 추경에 대한 얘기가 바로 어제였거든요. 3차 민생경제분과회의가 어제 오후에 열렸습니다. 그래서 중소벤처기업부, 고용노동부, 국세청 이렇게 코로나19로 인한 피해 손실 규모 추계 관련 보고를 받았고요. 기획재정부, 금융위원회도 참석을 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추경과 관련돼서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 소상공인분들의 지원금과 관련돼서는 부서들 다 참석을 했다고 보셔야 돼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기획재정부 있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추경 기획안을 내겠죠. 시행하는 데가 어디예요? 중소벤처기업부잖아요. 또한 시행할 때 그 데이터를 어디서 갖고 오나요? 국세청에서 갖고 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고용노동부도 마찬가지고 특고, 프리랜서, 그러니까 이게 다 지금 소상공인과 관련된, 그래서 민생경제분과회의가 어제 이제 열렸던 겁니다. 그래서 의미가 있는 거죠. 제가 팩트 아니면은 전달 안 해드리죠. 썰 같은 거 전달 안 해드리죠. 근데 이거는 팩트죠. 자, 의미를 보겠습니다. 자, 소상공인 자영업자 재난지원금 확대와, 그죠? 확대와 손실보상 기준 강화에 대한 본격적인 검토에 착수했다는 게 의미라고 봐요. 여기서 말하는 재난지원금 확대라는 거는 확대가 됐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확대가 한다는 얘기가 아니라 본격적인 이제 검토, 이거에 대해서 검토를 하겠다, 이런 얘기겠죠. 자, 요약 결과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인수위는요, 정부로부터 소상공인 손실 규모 추계 초안을 보고 받았어요. 이게 뭐냐면 실제적인 소상공인들은 얼마나 그 손실이 났는지 이 추계를 이게 계산한 거를 이제 초안을 보고 받은 겁니다. 재난지원금과 손실보상 확대, 채무조정, 채무재조정, 세액공제 등 지원 방안을 구체화하도록 다시 한번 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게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죠. 재난지원금이 뭔가요? 재난지원금. 국민에게 주는 재난지원금도 있었는데 여기서 말하는 재난지원금이 뭐예요? 그렇죠. 방역지원금을 얘기하는 겁니다. 방역지원금. 손실보상은, 그죠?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이제 손실보상을 얘기하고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이제 제가 간단하게 말씀드리지만 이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죠. 방역지원금, 손실보상, 채무재조정, 세액공제. 이거는 아마 다 아실겠지만 채무재조정, 세액공제, 이런 거 등 지원 방안 구체화를 요청했다고 합니다. 사실 없어도 되는 내용이라고 봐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laughs> 이게 좀 돼야 되는데 방역지원금 쪽으로 가야 되는데 요거는 좀 자세하게 좀 이따 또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약 결과가 이런 구체화를 이제는 정부 쪽으로 다시 한번 인수위가 요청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어제 인수위 원일희 수석 부대변인이 이제는 같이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언론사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현재로서는 중간 집계 과정이라 정부가 보고한 그 액수가, 그러니까 손실보상에 대한 액수겠죠. 얼마나 그 소상공인들이 손해가 났는지, 인수위가 생각한 액수, 그러니까 정부가 생각한 액수와 인수위가 생각한 액수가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에 대한 정보를 갖고 있지 않다. 아직 구체적인 데이터는 갖고 있지 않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자, 보시면은 뭐 그간 정부 지원 규모까지 고려해 이런 인터뷰를 했습니다. 제가 누누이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그간 정부 지원 규모까지 고려해 언제요? 1차 추경이 16조 원 정도. 이거 고려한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지금 얘기 나오는 거 보면 사각지대 없이 손실을 보상하기 위해 필요한 재정 규모를 정확하게 추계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보고 제가 이제는 우리 공문 좀 잠깐 보고 올까요? 우리가 인수위에 어제 이 대책회의에서 나왔던 내용을 좀 더 구체적이고 그 다음에 정확하게 우리 공문을 보면서 다시 한번 좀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이게 이제는 어제 있었던 3차 민생경제분과회의 회의 결과입니다. 여러분 시간 되실 분만 보세요. 아까 제가 요약 결과 말씀드렸잖아요. 어제 그런 얘기가 있었습니다. 예, 뭐 재난지원금, 그러니까 방역지원금, 손실보상, 그 다음에 채무재조정. 채무재조정은 솔직히 여러분 입장에서는 많은 분들에게 혜택받는 부분이 아니다 보니까 그렇게 뭐 큰 의미는 없을 것 같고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어제 이제 이야기가 또 나왔던 거죠. 그래서 그 결과를 이제 말씀드렸고, 시간 되실 분들 이제 구체적으로 좀 볼 겁니다. 어제 이 3차 민생경제분과회에서 어떤 내용이 나왔는지. 자, 이런 내용은 아까 이제 다 얘기했죠. 뭐 안철수 위원장이 포함했고, 그 다음에 기획재정부, 중소벤처부, 고용노동부가 참여했다더라. 그래서 뭐 오늘 회의는, 그러니까 어제 기준이니까 어제 오후 회의였죠. 쭉 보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여기서부터 볼게요. 자, 첫 번째, 인수위 특위에서 온전한 손실보상의 기반이라고 할 수 있는 손실 규모 추계 중 추계의 중요성을 재차 강조했다. 그래서 추가 검토 및 보완 필요사항에 대해서 이제 논의를 했다고 합니다. 자, 지역별 아까 했던 얘기네요. 그간 정부, 여기 있죠. 그간 정부 지원 규모까지 고려하여.
의미가 있어요. 16조 원 플러스 30조 원 해서 분위기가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분위기죠. 지금 상황은. 그죠? 어제 이제는 결과에 쓸 정도로. 사실 이 내용은요, 인수위의 이 결과 보고는요, 그냥 쉽게 지나갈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발표했을 때에 이렇게 되겠죠. 아, 우리가 이미 좀 얘기하지 않았냐. <laughs> 그 근거가 되겠죠. 그간 정부 지원 규모까지 고려하여 사각지대 없이 손실보상하기 위해 필요한 재정 규모를 정확하게 추계해야 된다. 그래서 정확하게 알아야 뭐 손실보상이라든지 방역지원금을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겠고요. 자, 두 번째 주요 내용은 뭐였냐면, 자, 금일 논의된 추계 결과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논의를 했다. 그래서 다음 회의에 이제 보다 구체적인 지원 방안, 요게 또 중요하겠죠. 그래서 요거 또 나오면 말씀드릴 겁니다. 그래서 아마 민생경제분과 이제 4차 회의가 되겠죠, 그때는. 그래서 다음 회의 때 이번에는 그냥 추계만 한 거야. 추계. 정부가 생각했던 소상공인들의 지금 얼마나 어려운지와 인수위가 생각하는 그 규모, 이거를 이제는 어느 정도 맞춰보려고 했던 거고, 다음 회의 때는 좀 더 구체적인 지원 방안을 이제는 마련해 달라라고 인수위가 이제 정부 쪽에, 정부 기관 쪽에 요청을 한 거죠. 아마 그래서 다음에는 아마 구체적인 지원 방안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대통령 직 인수위원회에서 또 나왔던 내용. 자, 금일 보고된 추계 자료에 근거하여, 그렇죠? 추가 재난지원금 규모 상향, 그 다음에 손실보상 기준 강화 등 실질적인 지원 방안에 논의가 필요하다는 데 의견을 모았다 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여기서 말하는 이 재난지원금 규모 상향은 뭐예요? 400만 원 줬었죠. 자, 1차 방역지원금 100만 원, 2차 방역지원금 300, 그래서 400이 됐죠. 여기서 600이 더해줘야 되겠죠. 공약대로 간다 그러면, 약속대로 간다 그러면 이 600만 원이 더해줘야지 이제 1000만 원이 되니까 이 내용일 겁니다. 이제 추가 재난지원금 규모 상향 준다는 얘기는 아닙니다. 600만 원 준다는 얘기가 아니라 얼마나 더 저희 규모를 상향할 것인가, 이건 논의가 필요하다라는 얘기고요. 자, 이외에도 이게 이 별표 5개 칠게요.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이죠. 여기까지는 방역지원금 손실보상, 그죠? 그런데 이외에도 소상공인 자생력을 갖추고 성장할 수 있도록 뭐래요? 맞춤형 채무조정과 세액공제 등 다양하고 차별화된 지원 방안을 함께 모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제시하였습니다. <laughs> 이런 <laughs> 욕 나올 뻔했어요.
이건 아니죠. 예. 아니 뭘 필요해요. 이게 필요합니다. 아, 당연히 와야 돼요. 당연히 뭐 맞춤형 채무조정, 세액공제 당연히 해야 되는 건데, 이게 중심이라는 거죠. 제 말은 이게 중심으로 가야지 이게 중심으로 가면 안 돼요. 그죠, 여러분 소상공인분들. 왜 그러냐면 정말 좀 제가 열변을 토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 맞춤형 채무조정과 세액공제는요, 이거는요 어떤 함정이 있냐면, 우리가 보통 세액공제 이런 건 뭐냐면 아시겠지만은 여러분이 내야 될 세액에 대해서 그걸 공제를 많이 해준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항상 그래요. 뭐 부가세도 마찬가지고요. 세금에 대한 세액공제는요, 어떤 그 함정이 있냐면 많이 번 사람이 많이 혜택을 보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많이 번 사람이 세금을 많이 내죠? 그죠? 그러면 그런 사람들이 혜택을 더 보는 거예요, 사실. 예. 어떤 개념인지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사실 그 매출액이 작으신 분들 입장에서는요, 전혀 도움이 안 돼요. 세액공제라는 부분이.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 제가 어떤 말씀하시는지 아시겠죠? 맞춤형 채무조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맞춤형 채무조정이 뭐예요? 대출이 많으신 사람, 그 다음에 부실채권 대거 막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의미는 좋아요. 필요합니다. 정말로 필요해요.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출이 많으신 분들에게 혜택이 가는 거지 일반적인 소상공인 분들에게는 전혀 와닿지 않은 정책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걱정하는 건 이겁니다. 필요는 한데 이거 가지고 생색낼까 봐. 이거 가지고 아니 우리 할 만큼 했다라고 이거 갖고 생색낼까 봐, 그게 가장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이게 저는 이게 중요하지, 재난지원금에 대한 상향이 중요하지, 사실 이게 중심이 되면 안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예, 제가 너무 이렇게 열을 낼 것 같아서 잠깐 <laughs> 식혔습니다. 저는 솔직히 이런 얘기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나중에 하고, 일단 나중에 하고, 예, 공약대로 갔으면 좋겠는데, 일단 지금 상황은 이제 맞춤형 채무조정이라든지 세액공제 등 다양하고 차별화된 지원 방안을 함께 모색하는 것이 바람직하다는 의견을 제시했다고 합니다. 사실 이러면 안 된다라고 좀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 맞춤형 세액공제와 맞춤형 채무조정과 세액공제, 특히 세액공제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거는 정말로 이렇게 약간 일반화된 소상공인들에게는 큰 의미로 다가오지 못한다. 오히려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매출액이 큰 분들이 더 많이 혜택을 받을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어려운 얘기를 잠깐 해드리면 이런 걸 이제는 역진성이라고 불러요. 역진성이라고 부르는데, 그 시간 되실 분들만 계신 거죠? 여기에 우리 청소하다가 설거지하다가 들으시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편하게 들으십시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 유류세 인하한다 그러잖아요. 우리가 유류세 인하, 그죠? 요번에 이제 30% 더 내렸죠. 그러니까 20%에서 이제는 30%로 요번에 유류세를 인하했습니다. 5월 1일부터 인하가 됐어요. 그래서 5월 중순 되면은 그게 시차가 생기니까 일반 주유소에 영향을 주려면 한 5월 한 중순 이후에는 아마 이제 지금보다는 좀 기름값이 내려갈 겁니다. 일단 우리가 유류세 인하한다 그러잖아요. 근데 유류세 인하하면은 어떤 분들이 혜택을 받을까요? 물론 화물차 빼고, 화물차는 당연히 생계니까 빼고, 그렇죠. 기름을 많이 넣으시는 분들, 그러니까 어떠겠어요? 차를 많이 운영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생계형 빼고요. 고급차 중심으로 혜택을 더 많이 받아요. 한마디로 배기량이 큰 차들이, 사실 생각해보세요. 배기량이 큰 차들이 기름 많이 먹고요. 결과적으로 많이 혜택을 보시는 분들은 배기량이 큰 차들, 고급차를 타시는 분들이 더 많은 혜택을 받아가는 게 사실 유류세 인하 부분입니다. 이런 걸 우리가 그냥 역진성이라 불러요. 사실은 우리가 도움이 될 것 같지만 따져보니까 이게 뭐 저소득 가구가 아니라, 솔직히 저소득 가구가 자동차 많이 안 타고 다니잖아요. 큰 차 필요 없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걸 우리가 역진성이라 불러요. 세액공제도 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만약에 지원이 방역지원금이나 손실보상 규모로 가는 게 아니라 세액공제 쪽으로 만약에 이게 무게추가 옮겨나면 저는 당연히 이건 역진성이 생긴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중심은 이대로 가야 된다. 재난지원금, 방역지원금, 손실보상 쪽으로 가야 된다. 그 중에서도 이 재난지원금 약속했으니까 방역지원금 쪽으로 늘려주는 게 일단 맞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왜 제가 자꾸 이렇게 열을 내는지 아시겠죠? 불안해서 그렇습니다. 소상공인 입장에서는 이거만큼 안 좋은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피로는 합니다. 의미는 알고 피로는 한데 이번에만큼은 사실 좀 원래대로 공약한 대로 가야 된다는 얘기가 있고요. 자, 세 번째, 손실보상보다 거시적인 시각에서 검토해 줄 것을 정부에 요청하였습니다. 그러니까 손실보상을 보다 더 거시적인 시각에서 검토해 줄 것을 이제 정부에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자, 온전한 손실보상은 물론 방역 예산 등에 대한 추가 재정 수요가 불가피한 상황과 변이 바이러스로 인한 재유행 시 대비한 추가 방역 보상 지원 소요 가능성까지도 우리 같이 뭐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했고요. 그 다음에 물가 금리가 상승하는 상황에서 대규모 재정 지원의 거시적 효과까지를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된다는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이것도 솔직히 저는 이제는 발표 5개 쳐요. 솔직히. 왜 그러냐면 이게 단순히 이 문장 하나가요. 그러니까 단순히 진행할 문장이 아니거든요. 보세요. 물가 금리가 상승하는 상황에서 대규모 재정 지원의 거시경제적 효과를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한다. 이게 좋은 의미가 <laughs> 아닙니다. 솔직히 그러니까 지원금을 받는 입장에서는 좋은 의미가 아니죠. 왜 그러죠? 물가금리 상승하고 있죠. 조금 어려운 얘기 할까요? 어제 이제는 우리 미국에서 이슈가 하나가 나왔어요. 제가 최대한 어려운 얘기는 안 하고요. 어제 이제 미국에서 우리가 그냥 FOMC라고 있습니다. 연방준비제도위원회 3월 회의록이 나왔는데 뭐 그냥 다 넘어가고요. 야, 이렇게 하기로 했어요. 5월부터요. 5월부터 금리를요 0.5%포인트 빅 스텝을 할 거야 라고 이제 확정을 지은 상태입니다. 아무튼 금리가 막 올라간대요. 이제 크게 올라가는 거예요. 5월에 미국이 금리를요 크게 올린대요. 그럼 우리도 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또 한 가지가 그 미국에서 950억 불에 대한 대차 대조표라고 있어요. 아무튼 긴축을 한대요. 그냥. 예. 긴축을 한대요. 그냥 한마디로 돈 줄인대요. 예, 5월 달부터 돈을 막 줄인다고 합니다. 시장에 막 있는 돈을요, 이제는 다 중앙은행으로 이제는 온대요. 이제는 돈 더 이상 안 푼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게 왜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게 돼요. 그러면 이제는 뭐 어려운 얘기 <laughs> 넘어서 금리가 올라갑니다. 아무튼 채권 금리가 올라가요. 이게 반대거든요. 아무튼 금리가 막 올라가요. 금리가 막 올라가잖아요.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채권 금리가 오르면 뭐 여러분 입장에서 보면 대출 금리가 올라가요. 이게 연동이 되거든요. 예, 장기 금리가 올라가면 이제는 보통 이제는 우리가 모기지라 그러죠. 아무튼 금리가 올라갑니다. 장기 금리가 올라가요. 대출 금리 올라가죠. 아무튼 간에 물가 금리 다 올려요. 지금 뭐 엄청나죠. 뭐 물가 계속 오르죠. 고물가죠. 금리 계속 오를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에서 대규모 재정 지원? 돈을 푼다? 이게 돈은 지금 방역지원금이나 손실보상은 시장에 돈을 푸는 거잖아요. 지금 분위기는 돈을 이제는 줄여야 되는 상황인데 이번에 이제는 추경하고 지원하면 재정 지원이 대규모로 풀리니까 이런 걸 우리가 거시경제라고 얘기하는데요. 거시경제 효과까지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작정 돈을 풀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무작정 돈을 풀면 안 돼. 이런 것까지 우리 따져봐야 돼. 지금 물가 금리 막 상승하는 시대에서 이런 상황에서 막 방역지원금 막 주고 손실보상 막 주면 야, 이거 거시경제 이거 불안해져. 종합적으로 봐야 돼 라고 의견을 제시했대요.
틀린 말은 아닌데, 그죠? 아이 뭐 그죠? 뭐 정부 입장에선 틀린 말은 아닌데 약속대로 가자 이거죠. 이번만큼은. <laughs> 이번만큼은 아예 약속을 했으니까, 그죠? 공약이란 걸 했고, 예. 약속을 했으니까 약속만큼 이번 약속만큼은 지키고 그 다음번에 재정 살펴서 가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실 이게 뭐 금약 의미만 보면 굉장히 좋은 말 같잖아요. 막 종합적으로 살펴봐야 된다. 그런데 지원금을 받는 입장에서는 사실 전혀 반길 만한 문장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까지 고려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현장의 목소리를 기반한 온전한 손실보상 방안이 마련될 수 있도록 이번 주말 경에 소상공인 업계의 의견을 직접 듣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질 예정입니다. 라고 해서 이분들 업계에서 강하게 주장을 하셔야 되는데, 제발 좀 제가 항상 이 소상공인 업계에 요청 드리는 게 뭐냐면 그냥 강하게 목소리만 내는 게 아니라 이제 근거를 가지고, 전문가의 근거를 가지고 정부랑 대화를 해야 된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뭐 해야죠, 해야죠, 뭐 해야 됩니다 이런 게 아니라 근거를 가지고 설득하는 작업이 필요해 보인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이제 어제 나왔던 이제 인수위에서 나왔던 회의 결과를 이렇게 좀 정리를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요약 다시 한번 이제는 볼게요. 그래서 어제 이제는 인수위에서 이제 공문으로 이런 결과가 있었습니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부차적으로 부대변인이 부차적으로 원 부대변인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또 현재 재난지원금과, 그죠? 그냥 방역지원금 생각하시면 되죠. 손실보상금, 그죠? 이 두 가지 지급 방식을 병행하고 있는데, 그죠? 지금은 병행하고 있죠. 우리 1월 달에 2차 방역지원금, 그 다음에 손실보상 둘 다 받으신 분도 계시고요. 동시 진행을 했었습니다. 병행하고 있는데, 이 얘기죠. 두 가지를 지급 방식을 병행하고 있는데 이런 방식을 유지할지 변경할지 이건 지금 특위와 정부가 논의 중인 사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결정된 건 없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매번 제가 이 2차 추경 진행사항을 왜 제가 팩트체크를 해드리죠? 썰들이 많고요. 논란도 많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많은데 불정확한 정보 때문에 혼란스러워하셔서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고 있죠. 팩트체크를 체크해드리고 있는데 현재는요, 정해진 건 없습니다. 근데 재난지원금과, 그러니까 방역지원금과 손실보상 두 가지 병행하고 있는데 유지할지 변경할지. 이 변경은 어떻게 할까요? 재난지원금 날라가겠죠. 방역지원금. 변경하게 된다 그러면. 왜? 손실보상은 법에 보장되어 있습니다. 그죠? 이게 아마 1순위일 거예요. 만약에 규모를 줄여야 된다 그러면 손실보상은 이거는 안 할 수가 없거든요. 무조건 가야 돼요. 그러면 이게 먼저죠. 이게 우선순위에서 먼저 가겠죠. 제가 원하는 거는 사실 재난지원금, 그러니까 방역지원금도 같이 나와주는 게 정말로 많은 소상공인들, 이 많은 소상공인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는 길이 바로 방역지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단체, <laughs> 그 소상공인 단체에서도 이런 거를 자꾸 이제 주장을 하셔야 돼요. 단순히 뭐 손실보상은 아시겠지만은 규모가 작습니다. 대상자가 좁아요. 방역지원금 쪽으로 이제 가는 게 사실 많은 소상공인들이 지원을 받을 수 있고, 여기서 말하는 맞춤형 세무조정, 세액공제, 다른 소상공인 지원을 방안을 함께 모색해야 한다. 아까 말씀드렸던 부분. 이거는 하긴 하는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중심이 되면 안 됩니다. 중심이 되면 안 돼요. 이거는 받는 사람만 또 받아요. 그러니까 혜택을 받는 사람이 많이 받는 혜택입니다. 이해되시죠? 세액공제라는 부분, 맞춤형 채무조정이라는 부분. 그렇기 때문에 힘든데 자기는 되게 힘들어요. 우리 소상공인분들 되게 힘든데 나는 이제 성격이 자체가 빚지는 걸 싫어하다 보니까 아끼고 아끼고 아낀 거죠. 그런 분들은 채무조정 받을 게 없잖아요. 상대적으로 그러면 아무 혜택이 없는 거예요. 세액공제도 마찬가지죠. 제가 이거는 아까 이제 역진성을 얘기하면서 잠깐 설명드렸지만은 말 그대로 이거는 매출액이 크고 고소득자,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보면 고소득자 이런 분들한테 혜택이 더 커요. 사실 따져보면은 이게 따져보면 그렇거든요. 이런 부분도 사실 이게 중심이 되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아까 말씀드렸죠. 물가금리 상승하는 상황에서 요 얘기를 아까 공문에도 있었죠. 그래서 어제 지금 이제 6일 오후에 나왔던 이 인수위 회의였습니다. 이게 여기까지가 지금 분위기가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흘러가고 있어서 정말로 소상공인 단체에서 다시 한번 강하게 요구할 타이밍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강하게 한번 분위기가 이런 쪽으로 흘러가지 않도록, 이게 중심이 되지 않도록, 그 다음에 이 방역지원금 쪽으로 흐를 수 있도록 한번 강하게 한번 요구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럴 타이밍이지 않은가. 점점 이런 식으로 회의가 되다 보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재정 어렵죠. 그죠? 국가 채무 늘어나죠. 맞아요. 그건 부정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제 생각에는 김종인 어제 그젠가요? 제가 김종인 전에 있는 국민의힘 이 위원장의 이 얘기가 저는 맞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일단 약속이니까, 공약은 약속이니까 정부의 어떤 신뢰를 위해서라도 일단 지켜주는 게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래서 뭐 제가 뭐 김종인 위원장을, 전 위원장을 뭐 좋아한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그런 건 아니라 그냥 충분히 일리 있는 말이기 때문에 그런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가고 있다는 거를 팩트체크를 해드렸습니다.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는 여정 패밀리님들만 이제 남아 계시고요. 여정 패밀리 아니신 분들은 이제 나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더 좋은 하루 되십시오. 오늘 지금 4월 7일 목요일 오전 9시 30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아침에 이제 방송을 하고 왔고요. 또 오전에 또 강의가 있어서 10시부터 이제 강의를 해야 되고, 저도 그러다 보니까 어제 또 미국에 대한 금리 인상에 대한 부분, FOMC 3월 회의록에 대한 부분 이런 것 때문에 사실 지금 막 경기에 대해서 분석하고 이런 거를 방송에다 이제 얘기하느라고 저도 바빠요, 사실. 그런데 소상공인 생각하면은 분위기가 안 좋아서 지금 이거 분위기가 점점 거시경제 아니면은 매크로, 아무튼 어려운 얘기 넘어가고, 아무튼 뭐 이런 거시경제가 이게 유리하지 않게 흐르다 보니까 좀 우려스러운 마음이 있어서 좀 정리를 다시 한번 좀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또 나왔던 얘기도 하고요. 자, 그래서 우리 여정 패밀리님들 여러분 항상 힘내시고요. 그럴 때일수록, 이럴 때일수록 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제가 또 이 기원해 드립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을 이렇게 막 복을 드립니다. 축복을 해드립니다. 여러분 잘 되실 거예요. 여러분은 오늘도요. 제가 왜 오전 시간 얘기했냐면 이젠 장사 시작하시는 분 또한 이제 장사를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마 준비하시면서 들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장사 대박 나시고요. 오늘도 좋은 일만 가득하실 거고요. 좋은 하루 되실 겁니다. 내가 생각하지 못했던 복들, 뜻밖의 희소식들, 정말 좋은 일, 좋은 소식이 오늘 여러분께 들려질 거라 확신을 하고요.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여러분 더 건강하십시오. 여러분은 잘 되는 존재입니다. 잘 되는 존재입니다. 잘 되는 존재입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